담으려 보니까 내가 뒤에서 안 보이더라고 일출 장면이. 영상 찍고 있냐?
어. 아니. 네. 군대 십칠 일 남으셨는데 현재 기분이 어떠세요?
음, 사실 실감도 안 나고요. 뭐 제가 잘 나온 것 같지도 않아서 기분이 좋지도 않네요. 아, 잘 나오네?
요즘 이제 군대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걸 못 해봐서 아쉽다. 아니면 이걸 해보고 싶다.
말해야 돼요?
네네. <laughs> 장유에 왔는데 이제 장유를 소개하는 장유의 장점 세 가지. 하나 둘 셋 하면 바로 나와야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비에이치씨가 있고 미니스탑이 있고 제가 있습니다.
나머지 두 개는 서울에도 있잖아요.
<laughs> 아, 작년만 있는 걸 말 안 했잖아.
<laughs> 그리고 본인 하나? 그러니까 본인 하나가 제일 중요하다.
어? 나한텐, 저한텐 그렇죠? 지나, 지나간 사람
근데 반장이시잖아요.
이젠 아니죠?
이젠 아닙니까?
네, 저희 예, 그렇죠.
아, 깔끔하게 물러나셨습니까? 그게 파문이 있어서 이제 물러났다. 본인 스스로 이제 아름답게 마무리한 거다. 더 큰 사건이 터지기 전에. 이런 분석도 있는데 아닙니까?
아니죠, 아니죠. <laughs>
<laughs> 아닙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 이제 제가 군대를 가니까 이제 불러주고 저희 반애들 잘 지내라고 하고 간 거죠.
네네. 군대를 가니까.
아름다운 이별을 했습니다.
음... 어, 그럼 본인 반장으로서 일했을 때 어떤 게 좋았는지.
좋았다? 딱히 없었던 것 같은데.
네, 그럼 부산대 같은 반 친구들에게 한마디. 군대 가기 전에. 어제 군주도 마셨다고 들었는데.
아, 그거는 대성군주고요. 네, 저희, 저희 반 애들도 군주해줬으니까 어, 저희 반 애들한테 마지막 한마디.
아, 그러면 이제 같은 반 친구들. 네, 반 애들에게 한마디. 네.
음, 사랑했다.
반에 특별히 좀 친하게 지냈던 어떤 형이나 뭐 친구들 있다면. 동생들, 동생들도 많죠.
동생도 있어요. 네. 동생 친하게, 친하게 지냈던 사람 딱히 없는데, 어, 뭐 그렇게 친하게 지낸 것 같진 않아요. 제가 반장이지만.
아, 그래서 아쉽다.
그래서 아쉽다. 어, 군대 갔다 오면 학교에 없을 것 같지만 있으면 좋겠다.
음, 좀 더 군대 갔다 오면, 음, 나 때문에 오 학년을 해라. 박승규의 얼굴을 보기 위해서 <laughs> 졸업을 미루고 오 학년을 해라.
이 휴학을 할 수도 있고, 남자애들은 제가, 제가 제일 빨리 군대를, 아, 제가 빨리 군대를 가는 편이니까 이제 없을 것 같아서 그래서 있으면 좋겠다 이거죠.
아, 아, 그 기수 중에서, 아, 아, 군대를 가지 말라.
안 외롭지 않게 서로 서로.
<laughs> 외롭지 않게 나의 외로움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네, 그렇게 족같이 해석하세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어, 마음에 드는 사람 없었나요? 같은 반에? 이성적으로?
제가 반 친구들 봤을 때는 이미 제가 여자친구 있던 상태라서 지금 없지만.
네, 그러는 사이에 사실 저희 집을 데려다 주고 있었거든요. 거의 저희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어, 살 나 진짜 많이 쪘네.
그니까 존나 못생겼다.
네. 외모 투표 갈까요?
<laughs> 어거 해해해해해.
<laughs> 외모 투표 갈까요? 아, 아니에요. 음, 저는 약간 그 저보다 못한 사람들을 지켜주기 위해서 약간 그러니까, 그러니까 함부로 이제 자존심이 혹시 무너질까봐.
그니까 그니까 하자고. 음, 니가?
지금 제가 면도도 안 한 상태라서 약간 페널티 있어서 약간 비등비등할 것 같은데.
저도 면도 안 했는데요.
아, 진짜? 어, 면도 안 했다고요?
네. 네. 음. 맞아. 그렇게.
음, 그렇던가.
네, 그런 사이에 저희 아파트에 도착을 했고요. 하...
이건 올리지 말자.
이거?
음, 이런, 이런, 이렇게 말하면 꼭 올리는 새끼 몇 명씩 있죠.
어, 전세일의 장점 세 가지 빠르게. 자, 시작. 하나, 둘, 셋.
아, 이것도 빠르게 하지, 이거를. 아, 일단 키가 크다. 그리고 재미없는 듯 재밌는 듯 같다. 그리고 세 번째, 어, 친구로 뒀을 때 정말 싫은 점을 다수 보유하고 있지만 그런 점 극복할 만한 장점이 있을 것이다. 이런 거.
아이, 씨발려나. <laughs>
제일 장점도 그거죠. 이제 청춘물을 찍기에 적합한 인물이다.
음, 하지만 그게 내 청춘물은 아니다.
아, 아, 아니야, 그게 진짜 난 아니다.
<laughs> 그게 난 아니다.
나는, 나, 나는 그렇다.
아, 벌써 이게 벌써 집에 도착하는 시간이 됐네요. 아, 저 살 진짜 빼야겠다. 살 왜 이렇게, 뭐씨 뭐야, 너 이거 되나?
나 안 되는데.
오, 쩐다. 자, 그러면 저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멘트 해주시죠.
어, 편지 많이 써주세요.
그거 말고 구독과 좋아요 이제 상백만 가야지.
뭐 어떻게? 아.
<laughs> 부산대 보겸이시잖아요.